출판사 IVP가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까지 출판한 기독교 저작 가운데 엄정한 선정 과정을 거쳐 출간하는 모던 클래식스 시리즈의 열다섯 번째 책을 출간했습니다. 새로 나온 책 이사라 리포터입니다.
IVP 모던 클래식스 시리즈의 열다섯 번째 책입니다. 이번 책은 소비주의라는 우상에 길들여져 인간성과 신앙마저 잃어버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겁니다. 기독교와 소비문화의 관계를 탐구한 고전 연구서인 원작의 이십오 주년 기념판입니다. 책의 일부는 물건을 소비하고 소유하는 데서 유사 구원감을 맛보는 미국 사회를 소비주의 우상숭배 사회로 규정해 이를 분석합니다. 이 부는 물신숭배로 전락해가는 미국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성서적, 신학적 토대와 실천 방향을 제시합니다. 예수회 사제이자 철학교수인 저자는 바른 신앙인은 물신숭배의 길에서 벗어나 참된 정의를 실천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프랑스의 아날학파 역사학자 뤼시앵 페브로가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를 연구했습니다. 책은 십육 세기 당시 격동하던 유럽 역사 속에서 루터의 모습을 연관지어 성찰해 역사적 루터를 소개합니다. 열린교회를 담임하는 김남준 목사의 신간입니다. 저자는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에게 있다고 강조하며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 가이드를 제시합니다. CBS 뉴스 이사라입니다.